주님, 저를 아프게 했던 그를 이제 미워하지 않겠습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처럼 저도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. 그 사람이 행복하고 그의 가정이 평안하고 그의 삶이 풍성하길 빌겠습니다. 주님, 그 사람을 축복해 주세요. 오늘 이 기도가 제 마음의 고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저 같은 죄인을 찾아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오르셔서 영원히 깨진 관계를 단번에 회복시킨 주님의 은혜가 지금 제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. 그래요, 주님. 저는 용서받고 용납받은 사람입니다. 이제 제 감정과 제 아픔보다 주님이 제게는 더 소중합니다. 주님을 닮고 싶고 주님처럼 살고 싶고 주님처럼 사랑하고 싶습니다. 주님, 도와주시옵소서.